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승주TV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주택임대차 거래 신고에 관련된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령에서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주택임대차 신고. 2020년에 이 법이 제정이 되면서 주택임대차 신고가 의무화됐죠. 계도기간을 거쳐서 이제 의무는 계속 부여됐지만 이제 과태료 부과를 이제 2025년 올해 6월 1일부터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세분화해가지고 2만원에서 30만원까지 이제 미신고 시에 과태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거짓 신고 시에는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또 신고를 하게 될 경우 포상금을 지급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100분의 20 이내로 과태료에 대해서 이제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거짓 신고한 부분에 대해서는요. 자, 일단 서술에 이제 이 법령에 관련된 부분을 말씀드리고요. 이제 또 중개사법 강사니까 또 이런 부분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자, 이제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면 제가 이제 행정사도 하고 있지만 이제 공인중개사를 하면서 이제 공인중개사가 더 오래됐으니까 손님이 훨씬 많죠. 이제 공인중개사로 얼마 전에 계약을 하나 했는데 어떤 계약이었냐면 연장 계약이었습니다. 제가 중개대상물에 대한 확인 설명을 직접 하고 직접 제반 서류나 서류 등을 또 구비를 하면서 정식 중개 계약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약도 새롭게 설정을 하고 새로운 계약서를 설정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서 여기에서 문의가 있었어요. 그렇다면 금액의 증감이 없는데 임대인이 변경된 건으로 인해서 계약서를 새로 작성하는 것이고, 자, 그렇다면 임대차 신고를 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임대차 신고는 임대인이 바뀐 이유 때문에 임대차 신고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끔 이제 블로그 글 같은 걸 보면 어떤 분께서 변경사항이 있으면은 임대차 신고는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잘못됐고요. 가끔 어떤 담당 지역 공무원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임대인이 바뀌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임대차 신고를 해라. 이 부분은 명확하게 규정된 바로는 조문상에는 금액 변동이 없을 때는 하는 게 아니고 금액의 증감이 있을 때 이제 보증금 6천만 원 초과하거나 5호 요건이죠. 월차임이 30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둘 중에 하나에 해당하게 되면 그때 이제 신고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8천에 40에 살고 있다가 6천에 50에 올렸어요. 바뀌었어요. 이러면 어쨌든 50만 원 규정이 해당되고 6천 초과는 안 되지만 이 부분은 해당 안 되지만 50만 원 이제 월세가 30만 원 초과했기 때문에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금액이 보증금이 줄었더라도. 이렇게 예시를 들어드렸는데요. 자, 이분은 왜 정식 중개계약서 그리고 중개사의 서명 및 날인이 필요했냐 하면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대출 연장 서류를 낼 때도 당연히 중개사의 서명 및 날인이 필요했고 또 공제증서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공제증서라는 거는 돈을 빌려주는 은행에서 당연히 사고 같은 게 났을 때 실제 중개를 했던 중개사의 책임 소재를 함께 물어야 되기 때문에 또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대주인 은행에서 차주인 임차인한테 확정된 공제증서를 갖고 와라라고 하는 거고요. 또 날짜는 확정일자를 새로 받아오라고 합니다. 제가 이전에 한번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금액의 변동이 없더라도 확정일자를 새로 받아오라라고 해서 이 부분에 대한 영상을 남긴 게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렇다면 임대인이 변경된 부분으로 인해서는 결론적으로 임대차 신고를 할 필요가 없는데 이 경우에서는 왜 했냐라고 하면 임대차 신고를 한 게 아니라 엄연히 말하면 확정일자를 새로 받은 거예요. 자, 근데 확정일자를 새로 받으면 우리 의제 규정이 있죠. 임대차 신고를 한때 확정일자를 한 것으로 본다는 의제 규정이 또 있고, 또 확정일자를 새로 받게 되면 신고필증이라는 거를 이렇게 주게 됩니다. 어쨌든 임대차 신고를 본의 아니게 하게 되는 거예요. 원칙적으로 하면은 중개사님들이 설명할 때 잘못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금액의 증감이 없고 만약에 대출에 관련된 제반 서류가 필요가 없어서 그렇다면 임대인이 바뀐 것 때문에 임대차 신고를 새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금액의 증감이 없다면. 다만 금액이 증감이 있었다, 근데 6천만 원 초과하거나 30만 원 초과하는 항목에 해당된다 라고 하면 이때는 당연히 신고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임대인 임차인이 변경이 안 됐어도, 아무것도 변경이 없어도 금액만 변경되는 기준으로 가지고 보는 겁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자, 임대인이 변경됐으면 임대차 신고할 의무가 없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임차인이 변경되면요? 임차인이 변경되면 어떻게 돼요? 계약의 당사자가 바뀐 거예요. 임대인이 바뀐 건 임대인은 지위와 권한을 임대차 보호법상 승계하기 때문에 그 조건이 그대로 가는 거지만, 임차인이 바뀌는 것은 임차권 양도나 임차권 승계가 아니다면 일반적으로는 계약의 주체가 바뀌고 새로운 계약으로 새로운 계약서를 쓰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건 신생 계약이기 때문에 신규 계약은 당연히 신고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 경우는요, 기존의 계약에서 연장된 경우에서 임대차 신고를 해야 되는 의무가 부과가 되는데, 그때 6천 초과나 30 초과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건 연장 계약에서 금액의 증감이 없었기 때문에 신고할 의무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초 계약의 임대차 신고는 당연히 신고 의무가 있어요. 공동신고 의무가 있는데 제출까지 둘 다 할 필요는 없고 제출을 한 명이 해도 돼서 보통 임차인이 확정일자를 받으러 가면서 제출을 하는 거죠. 신고는 신고의 당사자 둘 다 명의가 들어갔느냐가 이제 신고를 기준으로 보는 거고요. 당연히 임대 임차인 명의가 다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또한 공인중개사는 이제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령에 입각해서도 매매 계약했을 때만 공인중개사가 거래했다면 신고 의무가 있는 것이고 해제는 의무가 없고요. 임대차 신고도 공인중개사가 해줘야 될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요청하면 해줄 수 있지만 그때 이제 대리권을 받기 때문에 이제 위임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훨씬 복잡해서 일반적으로 임차인이 실무상에서는 100중 90, 한 8 정도는 임차인이 하러 가죠. 연장 계약일 경우에 예를 들어서는 금액의 증감이 있다면 6천 초과하거나 30 초과한다, 둘 중에 하나 초과로 5화 요건에 해당한다면 신고를 당연히 해야 되지만, 이 경우처럼 금액의 증감이 없었을지라도 임차인이 변경됐다면 당연히 신규 계약으로 보기 때문에 그때는 임대차 신고를 해야 되고, 임대인이 변경됐다면 지위와 권한을 승계하기 때문에 임대차 신고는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같은 로직으로 계약서도 마찬가지죠. 임대인이 변경됐으면 그 지위와 권한을 승계하기 때문에 새로운 계약서를 쓰지 않아도 여전히 유효하잖아요. 이 경우는 대출 때문에 확정일자를 새로 받아가야 되고 확정일자부 계약서를 제출해야 되는 것이 대출 서류의 요건이기 때문에 그때 이 확정일자 증서가 옛날에는 도장을 꽝 찍어줬지만 지금은 이제 신고필증을 대체해서 의제 규정으로 인해서 임대차 신고를 한때 확정일자 받은 것으로 본다라는 이 증서 때문에 이렇게 신고필증이 나와서 신고필증을 제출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법리상 확정일자를 금액의 증감이 없으면은 이제 보증금 기준으로 주택은 보증금만 가지고 봅니다. 월차임 보는 거 아니에요. 보증금이 증액이 없으면 당연히 확정일자를 할 필요가 없는데요.
이제 은행에서는 그걸 갖고 오라고 하고 또 확정일자부 증서를 갖고 와야 되기 때문에 신고필증을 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이 좀 빨랐는데 너무 빠르다 하면 속도를 좀 줄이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짧고 굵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